홍수정의 유튜브 홍수정입니다. 유선염은 유방이라는 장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일어날 수 있는 염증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유선 조직, 그러니까 유방을 구성하고 있는 우유 나오는 길, 유관, 그리고 우유를 만드는 젖샘, 그것과 관련되어 있는 조직들에 염증이 생겨서 그 염증과 관련된 모든 질환을 통칭하는 명칭이 유선염이에요. 유선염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원인에 따라서도 분류할 수 있고 또 생기는 사람에 따라서도 분류할 수 있어요. 시기가 모유 수유를 하는 시기와 관련돼 있는 사람들은 수유기 관련 유선염이 되는 거고, 음, 모유 수유 시기가 아닌 여성들에게 일어나는 경우는 비수유기에 생기는 유선염이라고 할 수 있죠. 원인에 따라서도 여러 가지를 나누면 세균성, 세균 때문에 생기는 경우, 혹은 세균과 관련 없이 자가 면역 질환에 의해서 생기거나 아니면 그 외 다른 원인에 의해서 생기는 경우들도 있어요. 드물긴 하지만 악성 세포, 즉 유방암에 의해서도 염증성 유방암, 유선염과 비슷한 질환으로 오는 경우들도 있답니다. 유선염이 걸린 것 같아요 라고 인지를 하시는 분들의 가장 흔한 얘기는 외래에서 보면 아픈 거예요. 갑자기 가슴이 아파요. 저 유선염인가 봐요. 그런데 유선염은 통증으로만 오는 경우보다는 유륜과 하얀 피부 경계에 벌긋벌긋한 피부의 변화와 그 부분이 누르면 아픈 것 같은 보통 살보다 탱탱한 부은 느낌, 그리고 통증이 같이 동반돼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벌긋벌긋하게 열감이 나고 통증이 생기고 그 부어서 팅팅하게 부종을 같이 동반하는 경우가 있죠. 거울로 봐서 그런 소견이 보이면 어? 이 벌긋벌긋한 부분 근처에 유선염이 생겼나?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혹시라도 그 기간이 너무 오래되면 탱탱하게 부은 느낌 속에 꼭 물이 차 있는 것처럼 풍선 같은 느낌으로 꿀렁꿀렁한 느낌도 주는 경우가 있는데, 고름, 농양, 유선 농양까지 간다면 아마 증상이 조금 더 깊어서 꼭 물이 차서 왔다 갔다 하는 느낌까지 손끝에 느껴질 수 있어요. 그리고 고름이 더 많이 진행이 되면 그 여드름 짜기 전에 여드름이 흐물흐물해지는 것처럼 피부가 얇아지면서 하얗게 피부에 노출되게 보이는 경우도 있고, 주로 농양이 많이 커지고 흔히 생기는 곳은 유륜 근처이긴 한데 염증 상황에 따라서는 가장자리에도 초음파를 통해서 고름집이 보이는 경우가 있으니까 자세한 건 의사들과 같이 상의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